안녕하세요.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그것도 full up으로 바로 보시죠. HYUNDAI CASPER 1.0 터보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첫 경형 SUV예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 보면은. 근데 또 이 색상은 카키 톰보이라서 뭔가 약간 늠름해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이 2022년 1월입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은 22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16,000 정도밖에 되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 휠도 보시면은 dark gray alloy 휠 17인치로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이요, 실내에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전시 중입니다. 당일 출고 가능하니까요. 오셔서 바로 운행해 가시면 됩니다. 비대면 탁송 역시 가능합니다. 이제 후면도 빨리 봐볼까요? 카파 1.0 TGDI 가솔린 998cc 전륜구동 최고 출력 100, 최대 토크 17.5, 연비 12.3입니다. 자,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이거 full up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까지 이렇게 잘 달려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요 리어 요 램프까지 너무 귀엽죠. 뭔가 꽃 모양으로 이렇게 쫑쫑쫑쫑 달려있는 게 요 캐스퍼의 매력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열어볼게요. 후이짜. 들어오시죠. 나 먼저 들어간다. 으이짜. 으이짜. 이렇게 들어왔는데 좀 좁죠? 하지만 오늘의 차는 뭐다? 캐스퍼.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고리가 양쪽으로 달려있는 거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역시 옵션입니다. 나는 이걸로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얘도 젖힐 수 있는데 <laughs> 기다려봐.
자, 이렇게 1열도 이렇게 쫙 폴딩 됩니다. 심지어 이 받침대 이렇게 빤빤한 거 보이시죠? 이건 역시 옵션입니다. 얘 운전석도 넘어가는데요. 힘드니까 패스. 이렇게 어쨌든 다 넘어가는 캠핑카로 굉장히 좋다. 자, 이제 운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좁지 않아. 넓어. 이거 봐봐. 이거 다리 잘 안 나는 거 봐봐 이거. 아, 발에 쥐날 것 같아. <laughs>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뭔가 이 공간들이 흉흉흉흉 다 준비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 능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이게 경형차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요. 키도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시트 색상도 보면요, 이 겉의 모습이랑 이렇게 깔맞춤으로 이렇게 연한 그린 쫙 들어가 있죠. 이렇게 중간중간 오렌지로 이렇게 포인트 컬러도 쫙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귀염상큼합니다. 우리 이쪽으로 보시면 핸들 온열은 여기서 조작 가능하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클러스터도 보면은 디지털로 LCD로 이렇게 쫙 들어가 있어요. 정말 깜짝 놀랐죠, 여러분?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박스 하이패스 역시 들어가 있고요. 여기 화면을 보면요, 차량 들어가 볼게요. 운전자 보조 들어가면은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도 들어가 있고요. 편의에 들어가면 후석 승객 알림 기능 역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요, USB와 충전 단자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엉뜨 통풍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엉뜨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도요, 그냥 일반 드라이브 모드 있고 스포츠 모드 역시 있어요. traction 들어가면요, snow, mud, sand 역시 있어서 눈 올 때, 진흙일 때, 모래일 때 다 이렇게 변경해서 안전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이 차 풀옵션이잖아요. 빠뜨릴 수 없죠. 선루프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2열로 넘어갈게요. 2열도 기대된다고요. 자, 이렇게 2열로 넘어왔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널널합니다, 여러분. 제가 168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막 답답해 보이거나 그런 거 없이 굉장히 낙낙하지 않나요? 지금 트렁크에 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 풀로 다 눕혀봤는데 굉장히 낙낙하게 눕혀지고요. legroom도 이렇게 넉넉합니다. 제가 다리를 이렇게 뻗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넉넉하고요. 주먹이 세로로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갈 만큼 제가 절대 이거를 막 앞으로 밀어서 한 게 아니라 딱 이렇게 기본 자세로 세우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68인 제가 앉았을 때 충분한 legroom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완전 신차급이잖아요.
굉장히 탄탄해요, 정말. 이렇게 보면은 충전 단자까지 있어서 이 뒷좌석 사람들도 충전 가능합니다. 정말 작지만 알찬 캐스퍼입니다. 끝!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010-8583-3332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였습니다. 안녕! 옵션 사항으로는 액티브 플러스, 선루프, 스토리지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 2022년 1월 18일이고요. 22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5,980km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1,880만 원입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